다 함께 찬송가 이백사십이 장, 이백사십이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이백사십이 장입니다. 강무지가 장미꽃같이 핀 것을 볼 때에 구속함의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허물 없으니 낮과 밤이 맑고 맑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허물은 없으니 낮과 밤이 맑고 맑은 거룩한 길 다니리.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들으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허물은 없으니 낮과 밤이 맑고 맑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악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허물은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맑은 거룩한 계단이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계단이 거기 거룩한 길에 어둠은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맑은 거룩한 계단이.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민수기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민수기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일 절에서 팔 절에 있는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열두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열둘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아멘.
할렐루야. 삼 절에서 오 절에 있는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각 지파를 대표하는 그 지파, 지팡이들을 통하여서 자기의 택하신 자가 누구인지를 증거함으로 백성들의 불만을 잠재우시려고 하는 그 계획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중에는 아론, 아론이 스스로 백성들 위해 자기를 높인다 생각하는 이들이 아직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주의 사역자들이 흔히 직면하게 되는 문제 중에 문제 가운데 하나가 이것입니다. 구약의 대다수 선지자들이 이것을 경험하였고 예수님 당시 유대교의 엘리트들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도 직접적으로 불평하고 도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나 예수님께서 가지신 권세는 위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에 구약의 선지자들이라든지 예수님이 가지신 권위는 하늘에서부터 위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에 아래 곧 사람들로부터 부여받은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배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무수한 도전에 직면하곤 했습니다. 우리는 사도들에게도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칠 절을 보면 사도들 가운데에 세우고 묻되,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유대교의 지도자들은 그리스도께 했던 것처럼 사도들의 권위도 배척하고자 했지만 그들의 노력은 결국 무위로 돌아갑니다. 그들은 결국 사람을 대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맞서는 그런 꼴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택하신 자들, 자들을 위하여서 역사하셔서 그 권위를 세워주십니다. 당국자들의 끈질긴 협박과 방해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이런 놀라운 신앙은 주님께서 그들을, 그들을 위해서 어떻게 행하셨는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상 권세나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막을 수 없는 강력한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오늘날에도 주님께서는 당신의 택하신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서 이같이 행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이 우리의 앞길을 막고 우리가 하려는 일을 적극적으로 방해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주의 어떠하심과 그분의 약속을 믿는다면 담대하게 우리가 맞서야 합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주님께서 친히 증거를 나타내십니다. 아무도 거역할 수 없는 증거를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보여주십니다. 목회자들의 경우에도 그렇습니다. 날이 갈수록 그 권위가 사방에서 도전을 받게 되겠지만 철저한 소명의식과 바탕 위에서 주님만을 위하여 나아간다면 모든 것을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그 권위 또한 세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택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실 것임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육 절 칠 절 보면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각 지파에게 족장의 이름이 기록된 지팡이를 하나씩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습니다. 즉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오 절에서 택한 자의 지팡이에서 싹이 나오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무조건 믿음으로 수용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팡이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마른 나무 막대기에서 싹이 난다고 하는 것은 합리적인 우리 인간들의 사고로는 수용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어떻게 그 마른 막대기에서 싹이 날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그것이 이치에 맞든지 맞지 않든지 또 사람들이 어리석다고 비난하며 수군거린다 할지라도 전혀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묵묵히 순종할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믿음이 위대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성경에 나타난 믿음의 사람들에게 발견되는 공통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런 말씀을 합니다. 눈에 보이거나 손에 잡히는 것, 이론적으로 그 타당성을 인정받는 것 등은 누구라도 믿고 신뢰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모세라든지 그 밖에 믿음의 위인들이 보여준 행동은 이것을 훨씬 뛰어넘는 차원입니다. 방주를 제작한 노아가 그랬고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이주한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한 일에 경고하심을 받았지만 주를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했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으므로 무조건 믿고 따르는 믿음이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요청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보여야 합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은 믿음을 확증하는 구체적인 행동입니다. 믿음이 있다 하고 또 그의 신앙 고백이 아무리 대단하다 할지라도 순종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 그 믿음을 인정받지 못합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들 안에는 믿음 따로 행동 따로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믿음에 문제가 있는 이들입니다. 성경은 행함이 없는 믿음을 가리켜서 죽은 것이라 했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따르지 않는 믿음의 실상이 이와 같다는 겁니다. 때로는 주의 말씀이 논리적으로 타당하지 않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분이 행하신 일 중에 이성적으로 수용을 기대하기 어려운 것들이 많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노아의, 노아의 방주 사건을 위시하여서 모세의 홍해 도하라든지 주님께서 행하신 오병이어의 기적 등은 과학적인 사고를 가진 이들에게 수용하기 힘든 일로 남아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역사를 기대하는 성도들이라면 이러한 믿음의 선진들과 같이 그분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그럴 때 그 믿음을 하나님께 인정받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할 수 있게 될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팔 절을 보면 십이 지파 족장들이 지팡이를 증거의 장막 안에 둔 이튿날에 그 지팡이들 가운데에 아론의 지팡이에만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를, 살구 열매가 열렸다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자연 법칙을 깨는 역사입니다. 살구나무가 열매를 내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싹이 난다고 금세 꽃이 피는 것 아닙니다. 또 열매가 바로 맺힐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하룻밤 사이에 이와 같은 일들이 진행된 겁니다. 어디뿐입니까? 아론의 지팡이는 이미 말라서 생명력을 상실하여서 싹이 나거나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실로 이것은 인간의 생각과 상상을 초월하여서 역사하시는 능력의 주이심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이루지 못할 일이 없으신 전능자이십니다.
성경에는 노아 홍수 사건, 이스라엘의 출애굽 홍해 도하, 그리고 여리고 정복, 해의 멈춤, 오병이어 사건 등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각과 상상을 초월하여서 역사하신 일이 수도 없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의 하신 일에 대해서 우리 인간의 잣대로 측량하고 평가하려는 태도를 버려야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도 바울이 외쳤던 것처럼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부요하여 그의 판단은 우리가 측량하지 못하며 그의 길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그분에 대해서 인식할 수 있는 것은 고작해야 그분의 계시를 통해 보여주신 것뿐입니다. 첨단 과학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인간의 지식과 능력을 자랑합니다. 심지어는 그것을 신격화하려는 이들도 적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들이 다 동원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에는 발끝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유한한 우리의 생각과 상상으로 하나님을 제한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어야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있어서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가 있고 또한 기도의 응답의 확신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또한 귀한 말씀을 주시며 날마다 날마다 주신 은혜 가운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서 역사하여 주시고 그 권위를 세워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세상이 우리 앞길을 막고 우리가 하려는 일을 방해한다 할지라도 저희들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하지 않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과 약속을 믿으며 담대히 맞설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통하여서 친히 증거를 나타내시며 저희들을 통하여서 거역할 수 없는 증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보여준다는 것을 다시 한번 믿으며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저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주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성도들, 믿음의 선진들과 같이 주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순종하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저희들 가운데에 믿음 따로 행동 따로인 경우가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때로는 주의 말씀이 논리적으로 타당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이성적으로 수용하기를, 수용을 기대하기를 어려운 문제들이 있다 할지라도 저희들 오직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주신 그 지혜로 온전히 믿고 순종하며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저희의 믿음을 하나님께 인정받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루지 못할 일이 없으신 전능자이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유한한 생각과 상상으로 하나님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대로 이어질 줄 믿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기도하는 것도 다 응답받을 수 있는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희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들, 믿음의 가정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위로가 필요한 가정들에게는 위로를 주시고 능력이 필요한 가정들에게는 능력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물질이 필요한 자들에게는 물질을 주시고 기도 응답이 필요한 자들에게는 기도 응답을 주셔서 우리 믿는 가정들 더욱더 주 안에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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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믿는 가정들 가운데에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가 헷갈릴 정도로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그런 믿음이 연약함이 생겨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저희들이 주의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하며 주님의 그 평안한 은혜 가운데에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가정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각 가정들의 주님 임재하여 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듬뿍 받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우리 주변에 흘려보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각 가정의 상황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들 가운데 또 깊숙이 개입하여 주시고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손의 손길에서 벗어나지 없는 것, 벗어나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명심하며 우리 가정들이 주님 붙잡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각 가정들이 성령 충만의 은혜 가운데에 아버지 이 세상을 담대히 살아가고 아버지 이겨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이들이 그동안 걸어왔던 그 모든 상황들이 오랜 시간이어서 지치고 힘들고 포기하려는 심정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또 앞으로도 언제 치유가 될지 회복이 될지 막막한 그런 현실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모든 것이 가능한 분이시고 우리를 누구보다도 사랑하시고 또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임을 기억하면서 치유자 되시는 하나님 의지하는 가운데 영과 육이 깨끗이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또한 이들이 치유되고 회복이 되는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이 교회가 주님께 맡겨주신 그 사명을 온전히, 온전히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은 형편이 좋든 형편이 좋지 않든 모두에게 주신 것임을 고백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형편과 상황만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 가운데에 아버지 그 사명에 철저하게 순종하여서 귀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아직 많이 부족하고 작은 교회이지만 우리 주님께서 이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는 은혜 가운데에 크고 놀라운 은혜가 펼쳐지는 귀한 제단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고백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제단에 속한 모든 성도들 먼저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 가운데에 함께 귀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준비된 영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이 제단의 빈제단이 빈자리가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고른 성장과 발전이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세상에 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제단 되기를 원합니다. 이 지역 일대가 이 제단을 통하여서 모두가 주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과 불타는 복음의 열정이 주님께 나아가는 그 순간까지 식지 않고 저희들에게 남아있기를 원합니다. 이 지역과 민족 복음화를 위하여 더욱더 헌신하게 하여 주셔서 이 교회에 새신자들이 몰려나오고 태신자들이 몰려나오고 장기 결석자들이 몰려나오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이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쁨이 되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홀로 영광, 영광 받으시는 귀하고 복된 제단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소서. 이 제단을 축복하여 주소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들고 나온 교우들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